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바로 시바이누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십이월 십오일 네 시 십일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지금 현재 시바이누도 강보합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좀 차트를 한번 보시면 최근에 이제 약간이 좀 조정을 나와주면서 이 오일평선을 이탈하는 모습을 좀 연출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박스권을 그려가면서 이 바닥을 좀 다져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저점을 좀 천천히 좀 높여주는 그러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 시바이누 최근에 고점을 계속해서 이어보면 이 상방 추세선 하나 보이시죠? 지속적으로 이 선에서 좀 저항을 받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 지금의 자리가 지금 이십일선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정말 이 자리를 뚫기란 쉽진 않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자리 보시죠? 이 아래 추세선과 이 위 추세선이 맞물리는 구간, 자, 이 자리에서 retest를 받고 저는 고점을 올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렸다라고 해서 지금 아무 자리에서나 이 저점이라고 매수를 좀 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정말 물리신 분들이 엄청나게 좀 많으실 거예요. 지금 뉴스도 보시면 시바이누 조용히 일억 일천만 달러 증발, 호재 없는 게 최대 악재, 이 구간 못 넘기면 끝, 이천이십육 년 사라질까, 이렇게 안 좋은 뉴스들도 굉장히 쏟아져 나오면서 이거 보시고 좀 많이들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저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 이유를 오늘 영상에서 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이러한 하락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시바이누 탈출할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저점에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릴 거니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이 우리 시바이누 좀 탈출을 할 수 있냐, 제가 지표를 좀 한 가지 보여드릴 건데요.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지표입니다. 첫 번째 조건은요, 보시는 것처럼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거기다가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다. 그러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거기다가 데드 크로스까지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정확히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나와줬죠. 이런 식으로 팔십이 일 동안 백육십이 퍼센트 그리고 백삼 일 동안 육십 퍼센트 상당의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단기간봉 차트로 좀 보시면, 자, 보시는 것처럼 팔 일 동안 십오 퍼센트, 육 일 동안 십오 퍼센트, 구 일 동안 십이 퍼센트, 사 일 동안 팔 퍼센트, 오 일 동안 팔 퍼센트. 자, 이렇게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승들은 꾸준히 좀 나와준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좀 탈출할 수 있도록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제 소통 제가 어디에다가 잡아드리고 있냐? 바로 제 가족방, 가족방에다가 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 가족방에 좀 들어오신다면 이러한 수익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우리 시바이누 지금 현재 차트를 좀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자, 보시는 것처럼 매도 타점이 뜬 다음부터 지속적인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은 뭐다? 매수 타이밍이 아니다. 그럼 언제?
이 모든 선과 점이 녹색으로 바뀐 다음에 이 안전한 자리에서 이 돌려나가면서 골든 크로스가 뜬다. 자, 그때 우리가 최종의 매수 타점이다 라고 좀 판단을 하고요. 물리신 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이 평단가를 대폭 낮춰나가야 돼요. 자, 그래야지 다음번에 반등이 좀 나줄 때 여러분들이 손실을 최소화시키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매수나 이 매도 타점이 뜰 때마다 여러분들 제가 텔레그램 방 안에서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바이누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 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래서 나는 시바이누 매매 정보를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시바, 시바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지금은 제가 채널을 좀 키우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무료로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 방에 좀 입장을 하셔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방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 이렇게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두들즈 코인을 좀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칠 점 사육 원에서 매도가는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이죠. 그러면 우리 두들즈 코인이 오전 여덟 시 오십 분경에 얼마큼의 상승률이 좀 나와줬냐면 보시는 것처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에 칠 점 사육팔 원에서 다섯 시간 삼십오 분 만에 무려 십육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십 퍼센트씩만 좀 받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무려 삼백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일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 자, 그러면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는 거죠? 무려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삼천만 원, 삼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심지어 제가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면 오늘도 이 두들즈 코인을 십육 퍼센트, 그리고 어제도 클리어풀 코인을 십구 퍼센트, 그리고 그제도 헌트 코인을 이십이 퍼센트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법 또한 상당히 간단한데요, 여러분들. 제가 단타 대기라고 여덟 시 오십 분경에 두 번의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가에 맞춰서 매수를 좀 걸어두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체결이 되겠죠. 음, 체결이 되자마자 여러분들은 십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그동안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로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오전 여덟 시 오십 분경에 딱 일 분씩만 좀 투자를 하신다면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을 매일매일 끌고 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즘 암호화폐 좀 시장을 좀 보시면 이 비트코인 왜 이렇게 좀 답답하죠, 여러분들? 아, 근데요, 이건 하락장이 아니라 미국 정부가 판을 깔고 있는 대기 구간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뉴스를 좀 한 가지 보여드릴 건데요. 이 기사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이 비트코인의 키를 쥔 주체가 바뀌었다라는 거죠. 자, 이전에는 반감기, 뭐 이티에프, 뭐 고래 매집, 이런 것들이 좀 중심이었는데 지금은 다릅니다, 여러분들. 미국 재무부 그리고 연준의 유동성 전략이 시장을 꽉 쥐고 있어요. 그리고 분석가 카일 샤셰는 최근 비트코인 정체의 원인을 재무부 일반 계정에서 찾았습니다. 이 티지에이 잔고가 무려 일조 달러까지 좀 급증을 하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좀 빨아들였다라는 거죠. 자, 이게 뭐냐면 은행 시스템에서 정부 계정으로 돈이 이동을 한 겁니다. 그 결과 위험 자산이 숨이 막히죠. 그리고 비트코인도 같이 눌렸습니다. 그래서 좀 시장이 좀 이상하게 좀 조용했던 건데 진짜 핵심은 여러분들 바로 이건데요. 이 미국 정부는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 이 티지에이 잔고를 줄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 과정에서 바로 천오백 달러에서 이천억 달러가 다시 은행 시스템으로 유입이 될 전망이고요. 자, 그러면 다시 시장으로 풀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연준이 양적 긴축을 공식 종료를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세 번째 금리 인하, 그리고 매월 약 사백억 달러 국채 유입, 이 조합이면 뭐가 되죠, 여러분들? 바로 유동성 폭탄 세트가 됩니다. 이제 더 무서운 신호가 좀 나오는데요. 보수 끝판왕이라고 불렸던 뱅가드와 찰스 슈왑이 수천만 명 고객에게 암호화폐 상품을 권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마케팅이 아니라 이제 위험자산 취급이 아니다. 포트폴리오에 넣어도 된다. 이러한 제도권 시그널입니다. 자, 그래서 트레이더 단 크립토 트레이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천이십일 년 고점 대비 고작 십팔 퍼센트 위, 나스닥은 그동안 훨씬 더 올랐습니다. 즉 상대적으로 비트코인이 덜 오른 상태라는 거죠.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주 랠리가 식기 시작하고 있고 러셀 이천 같은 중소형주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바로 자금 순환, 자금 순환 시작 신호거든요. 그럼 다음 타깃은 누구냐? 바로 비트코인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정리를 좀 해보자면 지금은 펌핑 끝난 구간이 아닙니다. 고점에서 추격하는 장도 아니고요. 정부가 유동성을 모았다가 풀기 직전 구간, 그리고 삼십오 퍼센트 조정 후 바닥 다지기 구간, 그리고 역사적으로 가장 무서운 상승이 나오는 자리. 그래서 전문가들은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관할 때가 아니라 카운트다운을 세야 할 때다. 자, 여러분들 이게 온전히 비트코인에만 좋은 일일까요? 아니죠. 이 비트코인이 오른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은 alt의 대장격인 이더리움이 오르게 되고요. 이더리움이 오른 다음에 그러면 이 돈들이 다 alt 쪽으로 빠지게 된다는 거죠. 즉 이천이십육 년에 alt 불장이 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불장이 오기 전까지는 이렇게 좀 단기 종목으로 다 같이 시드 머니를 좀 모으자 라고 지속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나는 이러한 뉴스들도 알고 싶고 단기 종목으로 또 시드 머니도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 불장이 온다. 자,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야지 우리가 지속적으로 수익을 끌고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중장기 종목 히든 코인 한 가지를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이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천삼백사십 퍼센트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삼억 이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천이십오 년 상위 밈코인 다섯 종목. 자, 단 오천 달러로 이 오십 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백오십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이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오만 원만 담아도 이 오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삼만 퍼센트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십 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좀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돈들 다 보이시죠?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좀 그렇게 좀 수익을 좀 봐서 지금 그 돈으로 좀 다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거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아무런 이 걱정 하지 마시고, 간혹 가다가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보시면 자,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 있고요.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일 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이 파동이 나와도 곧 삼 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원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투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이월 이십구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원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자, 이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팔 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이백구십삼 일 동안 이천이백 퍼센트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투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좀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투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이백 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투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히든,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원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일 대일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